안녕하세요. 계백 분주하였습니다. 두 촉씩 뭐 한 촉씩 이런 식으로 분주를 하였습니다. 근데 전진촉에 꽃 하나 달린 거 판매 상품으로 올립니다. 두 촉이고 키는 한 23cm 정도 되고 잎 넓이는 1cm 정도 됩니다. 뭐 계백하면은 뭐 다 아시겠지만은 아주 웅장한 난초로 유명합니다. 꽃도 하행도 좋고 이렇게 꽃도 대륜입니다. 조금 이런 난은 한 번씩 키워가 전시에 한번 내면은 멋집니다. 아주 뭐 자태가 참 좋습니다. 하행이 이리 흐트러지지도 않습니다. 이게 지금 절화할 때도 다 됐는데 아직 하행이 이렇게 좋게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. 복륜밥도 잘 먹었고, 그리고 첫째 이제 엽성이 좋으니까 이 난초는 인기가 있습니다. 예전에는 참 이름 있는 난초였는데 요즘도 뭐 복륜에서는 그래도 뭐 계백하면은 알아줍니다. 이제 촉수 조금 늘려갖고 꽃도 이런 것도 이제 6촉 7촉 이렇게 되면은 꽃을 한 3대 정도 달아야 전세 내놔 놓으면은 참 모양도 좋고 그랬는데 꽃을 한 대를 달아 놔 놓으니까 전세에 나가지도 못하고, 뭐 나가봤자 이제 일반 이제 우리 이제 작은 뭐 군 이런 데는 이제 전세에 낼까, 시연합장 같은 데는 꽃 한 대 달고는 상 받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뭐 체면 치료를 하려고 내면은 몰라도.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은 연락 주세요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튼튼합니다. 뭐 작년 신화 뿌리도 잘 연그러 있고.